은총이가 구하나를 따라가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똑똑하고 사랑 많은 은총이가 구하나 이모가 싫어졌을 리는 없고 자기가 없는 게 더 구하나에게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내린 결정 같아요. 게다가 자기 친할머니도 찾게 돼서 은총이가 많은 생각을 하고 모두가 좋은 것이 무엇일까 고민하며 선택한 것 같은데 아무것도 모르는 구하나는 그런 은총이의 선택에 큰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평생 자기 자식처럼 키웠는데 구하나가 지금 어떤 마음일지 모르겠어요. 한편 구지석과 황진구는 그동안 여러 일들로 서로 날을 세우더니 드디어 놀이터에서 한판 붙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윤세영 말대로 황진구도 구지석도 모두 구하나에게 잘한 게 없다고 보여지는데요. 황진구는 의도야 어찌되었든 구하나를 속였으니 잘못했고 구지석도 그동안 누나 마음 아프게 하면서 청개구리처럼 굴었고요. 그래도 가족인 지석이보단 황진구가 더 미울 것 같아요. 황진구 사장을 믿었던 만큼 배신감이 더 크겠죠. 결국엔 은총이까지 뺏기게 됐으니 진구 얼굴도 보기 싫을 것 같아요. 진구가 놀이터에서 무릎 꿇고 빌고 있는 모습이 보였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속일 것도 없다고 생각한 진구가 갑자기 자기 마음을 고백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내가 구하나 씨를 좋아한 것 같아요 라고 고백하던데 너무 둘의 타이밍이 안 좋고 당연히 구하나가 받아줄 리가 없겠죠. 한편 신 회장의 집에서 살게 된 은총이는 최명지와 윤세영과도 함께 사는데요. 엄청 불안해요. 구하나가 없어졌으니 이제 최명지가 마음대로 은총이를 건드릴 수도 있으니까요. 은총이가 또 다시 실종되거나 유괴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게다가 윤세영은 엄마에게 진구 바지라도 붙잡고 빌겠다고 했지만 진구가 받아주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복수의 칼날이 은총이에게로 향할까봐 무섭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사이가 냉랭한 신회장과 구하나가 다시 힘을 합쳐서 은총이를 구하게 되지 않을까요? 구하나는 어릴 때부터 평생 고생만 하면서 살았는데 지금도 눈물이 마를 날이 없는 걸 보니 너무 불쌍하더라고요. 구하나가 편해지는 날이 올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자유롭게 댓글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